예. 자, 우리 이완영 의원께서 긴급의사 진행 발언을 요청이 있었습니다. 발언하시죠.
예, 여당 간사 이완영입니다. 지금 8시간 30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건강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을 것입니다. 우리 위원회 위원들은 이 점을 헤아리셔서 고령과 병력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증인들에 대해서 상당한 배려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위원장과 간사 간의 협의가 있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위원장에게 일임해주라는 일임키로 했습니다. 만약에 이 장소에 구급차가 오는 비극은 사전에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현대자동차로부터 긴급 전원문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혹시 현대자동차처럼 이런 상황이 벌어질 우려가 있는 증인은 바로 문서로 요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대자동차 요청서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김성태 위원장님, 청문회 진행에 노고 많습니다. 오늘 증인을 출석하고 있는 정몽구 회장이 장시간 증언 중 건강 상태가 악화되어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 회장님은 심장병 수술 전력과 고혈압 등으로 지병을 앓아왔으며 고령으로 체력이 많이 쇠약해졌습니다. 청문회에 출석해 최대한 성실하게 답변하고자 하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으나 잠시 병원에 들러 건강상황을 점검할 수 있도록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위원장님께.
예. 자, 위원 여러분들, 정인 중에 지금 건강 상태가 악화되어서 고통을 호소하는 요청서가 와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다음 질의자 한 분 질의를 마치고 나서 저녁 식사와 또 효율적인 의사 진행을 위해서 정회를 하고자 합니다. 정회 시간 중에 정몽구 증인께서는 의료진의 진료를 받으시고 그 내용을 또 위원장에게 말씀해 주시면 위원장이 판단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황영철 의원 질의 계속하십시오.
예.
예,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강원도 홍천 철원화천 양구인제 지역을 맡고 있는 황영철 의원입니다. 이제 세 번째 질의를 하게 됩니다. 저는 이 질의를 마지막으로 추가 질의는 안 할 생각입니다. 오늘 꼭 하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사실은 저희들 증인석에 나와 계신 우리 각 기업의 총수님들 저희들보다 훌륭한 분들이십니다. 대한민국을 잘 살게 만들기 위해서 정말 애쓰시는 분들입니다. 어쩌면 저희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윽박지르고 뭔가 캐내려고 하는 이 모습이 옳지 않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국회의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여러분들에게 물어달라고 하는 것, 그리고 꼭 밝혀달라고 하는 것, 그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국민을 대신해서 하기 때문에 목소리도 높아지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께 곤란한 질문도 던지기도 합니다. 이런 충정들이 모이면 저는 앞으로 더 투명하게 정치와 경제가 함께 발전하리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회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우리들이 그 소임을 다하고 있는 거라고 보고 있고요. 주어진 시간까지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우리 이재용 부회장님 계속 질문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재용 부회장님과 질의응답을 통해서 좀 알아낸 게 몇 가지 있습니다. 대통령과의 독대 면담 속에서 문화융성과 체육 발전을 위한 지원을 부탁했던 것. 저는 이러한 지원 부탁이 결국은 미르 K재단 지원과 관련된 연관성이 있다라는 것을 추측해 합니다. 두 번째 질의에서는 제가 이 잘못된 정유라의 지원에 대해서 질의를 했고 이재용 부의장은 잘못되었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왜 그렇게 했느냐라고 물은 바에 대해서 나중에 보고를 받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었다라고 보고를 받았다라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 어떤 상황이라고 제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까? 이재용 부회장님. 어떻게 보고를 받으셨는지만 말씀해 보세요. 무엇 때문에 어쩔 수 없게 만들었죠?
여러분 이 일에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연루가 돼 있고 지금 검찰 조사 또 앞으로 특검 조사가 있기 때문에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서는 밝히지 못하겠다는 겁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었던 거는 분명한데 이 자리에서는 밝히기가 어렵다. 이렇게 이해해야 됩니까? 검찰에 가서는 말씀하실 거고 특검이 부르면 말씀하실 겁니까? 국민 앞에서는 말씀하실 수 없습니까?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
국민 앞에서는 말씀하실 수 없습니까? 이재용 증인, 국민 앞에 말씀해 보세요. 검찰과 특검에는 말씀할 수 있는데 국민 앞에는 말씀할 수 없습니까?
황 의원님
말씀해 보십시오.
대단히
삼성을 사랑하는 국민을 위해서 말씀해 보세요. 제가 계속 시간을 이렇게 보내야 되겠습니까? 마지막 질의입니다. 말씀해 주시죠.
황 의원님 하여튼 대단히 송구스럽지만 또 저만의 일이 아니고 제가 부정확한 기억으로 또 말씀드리는 것도 도리가 아닌 것 같고,
예. 어쩔 수 없군요. 저에게 주어진 시간을 다 이렇게 그냥 기다리면서 보낼 수가 없기 때문에 다음 질의 하겠습니다. 제가 정유라에게 70억을 송금하는 과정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 누군지 밝혀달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또한 말씀 안 하셨어요. 누가 역할을 했는지는 알고 계시는데 말씀하시기가 어려운 거죠. 그렇죠? 모르고서 모르기 때문에 안 하시는 건 아니죠. 아는데 말씀하시기가 어려운 거죠.
하여튼
그렇죠?
여러 가지
박상진입니까?
뭐 의혹이 있었던 점, 뭐 저희 잘못 제가 미루는 게 아닙니다.
장충기입니까?
하여튼
박상진입니까? 장충기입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여튼 절대 다시는 이런 일이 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철저히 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가장 국민이 궁금해하는 것 2가지를 여쭤본 겁니다. 이후 이 국조가 해나가야 될 일들 중에 매우 중요한 부분을 제가 딱 2가지만 여쭙고 있는 거예요.
저를 꾸짖어 주십시오.
잠깐만요. 시간 좀 멈춰 주십시오. 잠깐만 시간만 멈춰 주십시오. 지금 옆에서 말씀하신 분 누구세요? 방청석에 들어오신 분 누가 꾸짖어달라고? 안민석 의원님 그러신 거예요? 자, 다시 질의하겠습니다. 조양호 회장님, 예, 제가 지금 국회 동계특위, 평창 동계특위위원회 특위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조양호 회장님이 어느 날 갑자기 소위 말해서 경질이죠. 이 소식을 듣고서 굉장히 가슴이 아팠어요. 조양호 회장님 아직도 직원들 동계올림픽 사무국에 직원들 파견시켜서 근무시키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갑자기 바꿨어요. 그러니까 무슨 상의를 한 것도 아니고 통보를 받았다고 제가 듣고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자, 김종덕 장관과 함께 IOC 위원회에 가서 마스코트 변경 해달라고 요청하셨죠? 그리고 거부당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황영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예, 황영철 의원의 서면 질의에 조양호 증인께서는 성실히 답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성실히 답변하겠습니다.
예, 자, 팔순을 앞에 둔 증인들께서 오늘 하루 종일 국정조사 신문에 응하시는 일 분명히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국민들 앞에 두 번 다시는 정경유착의 이 아픔이 이런 모습으로 비춰지지 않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효율적인 국정조사의 진행을 위해서 앞으로 정회했다가 8시 30분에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예. 자, 위원 여러분들, 정인 중에 지금 건강 상태가 악화되어서 고통을 호소하는 요청서가 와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다음
정 회장님은 심장병 수술 전력과 고혈압 등으로 지병을 앓아왔으며 고령으로 체력이 많이 쇠약해졌습니다.
청문회에 출석해 최대한 성실하게 답변하고자 하는 입장에는 변함이 없으나 잠시 병원에 들러 건강상황을 점검할 수 있도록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위원장님께.
예. 자, 우리 이완영 의원께서 긴급의사진행 발언을 요청이 있었습니다. 발언하시죠.
예, 여당 간사 이완영입니다. 지금 8시간 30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건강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을 것입니다. 우리 위원회 위원들은 이 점을 헤아리셔서 고령과 병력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증인 말씀을 드리고, 혹시 현대 자동차처럼 이런 상황이 벌어질 우려가 있는 증인은 바로 문서로 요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대자동차 요청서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김성태 위원장님, 청문회 진행에 노고 많습니다. 오늘 증인을 출석하고 있는 정몽구 회장이 장시간 증언 중 건강 상태가 악화되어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인들에 대해서 상당한 배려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위원장과 간사 간의 협의가 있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위원장에게 일임해주라는 일임키로 했습니다. 만약에 이 장소에 구급차가 오는 비극은 사전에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현대자동차로부터 긴급 전원문이 들어왔습니다. 제가